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약간 긴장도 되고, 근데 흥미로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노래방 말고 이렇게 이런 데서 노래를 하는 게 사실 어색할 수 있죠.
네.
그죠?
네, 맞아요.
우리가 오늘 노래를 좀 하려고 하는데 뭐 내가 무엇을 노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말고 그냥 지금 뭐 마음이나 기분을 조금 같이 공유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우선 지금 기분은 조금 긴장도 되지만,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약간, 요즘엔 화를 많이 못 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실 화를 많이 내면 타인한테 상처가 입을 수 있고, 그리고 관계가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많이 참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많이 참지만, 그치만 엄청 그게 쌓이고 쌓이면 결국 저한테 돌아오는 그런 감정들? 그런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아이고, 그런 게 <laughs> 있었구나.
네,
그래요. 그래서 호흡을 좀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좀 자세도 낮고, <clears throat> 눈을 살짝 감아도 돼요.
네,
감고, 나한테 어떤 생각이 지금 들거나 또 어떤 느낌이 들 때 그냥 그거를 막지 말고 그냥 그대로 그냥 느껴요. 어떤 생각들 지금 내가 하고 있구나, 어떤 느낌들이 들고 있구나, 네, 그걸 느끼고 있고, 그리고 깊이 숨을 들여 마셔 봅시다. 자, 이번엔 다시 들이마시고 그리고 멈춰보세요. 그리고 내쉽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한두 번 혼자 해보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야 될 필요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또 마찬가지로 내가 화가 나니까 화를 참아야겠다.
네.
혹시 이런 마음이 든다면 아, 내가 또 그러고 있구나. 일단 그렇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줄 텐데 이 느낌이 어떤지 한번 괜찮은지.
<laughs> 네, 네.
이거 좀 어때요?
어, 이거보다 뭔가 좀 더 어두웠으면 좋겠어요.
너무 밝아요?
네.
이건 어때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한번 소리 내볼까요?
네.
아, 자, 다시 한번 내는데 이번에는 소리를 내면서 그냥 함께 좀 움직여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좋아요. 자, 이번에 이제 아까 화났던 거. <clears throat> 화났다는 걸 우리가 굳이 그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그냥 그 생각을 할 때 떠오르는 혹시 뭐 단어?
음,
어떤 그냥 문장도 괜찮고 단어도 괜찮고.
음, 답답함?
답답해.
네. 답답하고 조금 얽매여지는 느낌? 약간 그런.
그러면 그 답답해, 답답해 그 말로 먼저 우리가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네. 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 그걸 비슷하게 줄게요.
네. 음, 음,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나는
나는 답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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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답답해. 답답해. 나는 답답해. 답답해.
나는
나는 답답해. 답답해.
미치겠어.
나는 답답해. 미치겠어.
정말 답답해.
나는 답답해. 미치겠어. 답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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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화가 나. 화가 나.
와, 답답해.
화가 나. 화를 내고 싶어.
화가 나. 이 상황이 너무 화가 나.
화를 참아야 할까?
화를 내고 싶어.
내고 싶어. 화내고 싶어.
화를 내고 싶어. 참고 싶지 않아. 화내고 싶어 나도.
화내고 싶어. 화를
내고 싶어.
화를 나도
싶어. 나도 참고 싶지 않아. 화는 내고 싶어.
내 마음도
나 내 마음도 화내고 싶어.
화내고 싶어.
화내고 싶어. 화내고 싶어. 참고 싶지 않아. 화를 내고 싶어. 참고 싶지 않아. 화를 내고 싶어. 더 이상 참지 않아. 화를 내고 싶어.
혹시 더 하고 싶은 거 있어요? 그대로 생각나는 대로. 네, 지금 기분, 마음.
가벼워 한층 가벼워 나를 솔직히 표현하고 싶어. 화를 내는 것도 내 자신 중 일부야. 화를 참지 않아도 돼. 화는 가벼워 내 맘 화를 내더니 그래도 내 맘이 가벼워. 가벼워 내 맘 가벼워. 화를 참지 않아도 돼 이제. 가벼워
가벼워
가벼워 속 시원해. 가벼워
속 시원해.
가벼워 속 시원해. 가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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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시원해. 가벼워 가벼워.
허밍?
아이고. <laughs> 어땠어요?
<laughs> 일단 좀 속이 시원하고 약간 중간에 약간 울컥하지만 약간 그 감정을 되게 눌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 다음에는 더, 내가 볼 때는 더 나와야 될 것 같아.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약간 나는 급하게 좀 마무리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아마 그것도 비슷한 맥락이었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더 풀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악 너무 잘 들었어요. 노래 너무 잘 들었고 아까 그 힘 넘치게 아까 막 내질렀던 그 순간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네. 음.
괜찮아요?
네.
음.
괜찮아요. <laughs>
마음이 아플 땐 왜 참기만 해요? 고민하지 말고 상담 받으시죠. 정신건강 책임져줄 우리 쉼터, 울주군 정신건강복지센터.